네, 안녕하십니까. BMW 진짜 맛집의 BMW 태일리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바로 오월, 유월 일일부터 바로 출고 가능한 지금 i seven XM 셔틀카. 바로 셔틀카 하면 김태수 주임, 김태수 주임 하면 셔틀카. 이십삼 년, 이십사 년도에 제가 어, 셔틀카를 가장 많이 판매한 사원으로서 도이치모터스에서 일 등일 겁니다. 셔틀카 같은 경우는 제가 전문으로 판매를 하고 있어가지고 i seven 오십 모델, 그 다음에 XM 모델, 이렇게 두 가지가 이번에 셔틀카로 나오게 되었는데요. 셔틀카는 아시다시피 빠른 연락을 주셔야 됩니다. 거의 선착순, 지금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벌써 많은 물량들이 소진이 됐을 것 같아요. 그래서 빨리 위쪽에 있는 번호로 문의 주시면 제가 빨리 안내 드리고 빠른 계약으로 차량 먼저 확보를 한 다음에 그러면서 상담 빠르게 이어갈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십삼 년도, 이십사 년도에 이미 저한테 수많은 대표님들께서 연락을 주시면서 어, 진행을 했지만 뭐 하고 뭐 하고 계약을 하면 이미 차량은 없습니다. 셔틀카 같은 경우는 빨리 계약 먼저 빨리 넣어놓고 그리고 나서 상담을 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상담을 다 한 다음에 주임님 나 이제 그 차량 진행할게 이렇게 말씀을 주시면은 이미 늦습니다. 셔틀카 같은 경우는 빠르게 거의 에디션 모델처럼 빠르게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유는 다들 아시다시피 정말 큰 프로모션과 함께 셔틀카 지원금이 있기 때문인데요. 어, 위쪽에 있는 번호로 문의 주시면 제가 그거에 대해서 상세하게 좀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 BMW i seven 오십 M 스포츠 모델과 XM 차량의 블랙 라벨, i seven 같은 경우는 순수 전기차 프로모션에 더해서 일 년 무제한 충전카드 들어가게 되고요. 개인과 법인 프로모션이 좀 상이합니다. 그래서 위쪽에 있는 번호로 문의 주시면 제가 정리를 해드려서 안내 드릴 거고, 그 다음에 XM 같은 경우는 저희 마찬가지로 개인과 법인 프로모션이 좀 상이하기 때문에 위쪽에 있는 번호로 문의 주셔야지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i seven이나 XM 같은 경우는 법인으로 구매를 많이 하시는데 아시다시피 혜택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i seven 같은 경우는 BMW 파이낸셜 운용리스로 구매하게 되시면 개인 같은 경우는 백만 원씩 팔 개월 지원, 법인 같은 경우는 백만 원씩 십 개월 지원 이렇게 들어가고요. 엑스엠도 마찬가지로 BMW 파이낸셜 운용리스 진행하시면 개인은 백만 원씩 팔 개월 팔백만 원 지원, 법인은 백만 원씩 십 개월 천만 원 지원 들어갑니다. 거기에 더해가지고 i seven 같은 경우는 일 년 무제한 충전카드가 나가다 보니까 실제로 출고하신 대표님들 같은 경우 만족도가 굉장히 높고 일 년 동안 유지비가 거의 없다 보니까 정말 만족도가 높은 그런 차량이라고 보여지고요. XM 같은 경우도 최고급 비엠더블유에서 가장 최고가를 상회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실제로 출고했을 때 대표님들의 만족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실제로 까이엔 하이브리드랑 많이 비교를 하시는 것 같은데요. 어, 출고 납입도 그렇고 실제로 차량의 존재감 같은 경우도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공도에서 보시면 존재감 자체가 완전히 다르죠. 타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만족감을 주는 그런 차량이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다 보니까 심지어 저공해 차량도 들어갑니다, 엑스엠은. 그래서 XM 같은 경우는 이십오만 원, 플러그인 충전 카드도 같이 어, 제공을 해드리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하시면 되고, 셔틀카라서 기본적으로 저희 골프컵 행사에 지원했던 행사 차량입니다. 그래서 신차로 등록되는 게 맞고요. 중고차 아닙니다. 신차로 등록되는 게 맞고, 대신에 셔틀카 같은 경우는 키로수가 있습니다. 키로수가 당연히 와봐야 저희도 체크가 되고, 평균적으로 이백 킬로미터에서 정말 최대 천 킬로미터까지도 받고요. 정말 많은 차량은 사실 뭐 이천 킬로미터도 있었지만 사실 이번에 행사 같은 경우는 그 정도는 아닐 것 같고, 실제로 이백 킬로미터에서 천 킬로미터 내외 사용했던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대신해서 프로모션이 좀 더 들어간다는 거 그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셔틀카 하면 김태수 주임, 김태수 주임 하면 셔틀카. 제가 정말 많은 차량 출고했으니까요. 믿고 맡겨주셔도 되고, 제가 그동안 제 채널 들어와 보시면 제가 그동안 얼마나 많은 셔틀카를 판매했고 얼마나 많은 아이 세븐과 엑스엠을 판매했는지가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고 맡겨주시고요. 어, 최대 프로모션은 당연하게 약속드리는 거고, 위쪽에 있는 번호로 빠르게 문의 주시면 제가 차량 확보해서 대표님께 최고의 차량, 최고의 대표님들께 인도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BMW 신차 맛집의 BMW 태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